김포시의회가 후반기 원구성을 매듭짓지 못하고 3개월째 공전하고 있습니다. 당장 처리해야 할 조례와 예산안이 쌓여가고 있지만 여야 갈등은 해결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이제는 밥그릇 싸움을 멈추고 시의원으로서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진재 기자입니다.
약 3개월 전 후반기 원구성에 나섰던 김포시의회가 추석이 지나도록 의장조차 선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간 원구성을 하겠다고 개최한 임시회만 8차례, 추경안과 조례안 등 처리해야 할 안건도 20건 넘게 쌓였지만 원구성을 둘러싼 여야 갈등은 평행선을 달리고 있습니다. 김포시의회가 3개월째 제 기능을 하지 못하자 김포시는 연쇄적인 민생 피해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김포시가 이번 추경에 증액 편성한 예산 규모는 976억 원. 시는 추경이 제때 처리되지 않을 경우 파크 골프장과 신곡 축구장 등 공공체육시설 건립에 차질이 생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또 읍면 소규모 학교 5곳의 스쿨버스 운행과 취약계층 지원이 중단되고 대중교통 지원 중단에 따른 운수업체 파업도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지역사회에서는 김포시의원들에 대한 전원 사퇴 요구도 나옵니다.
김검시대는 일단 여야 의원들을 만나서 대화를 해보고 해결이 안 되면 집단 행동을 하려고 하고요. 그래도 안 된다면 그 양주시처럼 주민소환제를 검토해야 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희 입장에서도 주민소환제 같은 거 하기 싫으니까 그 전에 파행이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8대 김포시의회는 여야 동수구조로 전반기 원구성 당시에도 한 달 넘게 공전한 바 있습니다. 전문가는 원구성조차 하지 못하는 의회는 문제가 있다며 의원들이 밥그릇 싸움보다 민생의 우선순위를 둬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원구성도 못하고 있는 기초의회가 있다는 것은 주민들의 삶을 너무 지금 뒷전에 두고 의장을 서로 양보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밥그릇 싸움으로 좀 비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의장이 어떤 당에서 나오든 사실 주민들의 삶에는 그게 크게 중요하진 않거든요. 양보라는 의미보다는 좀 주민의 삶을 좀 우선에 두고.
김포시의회는 오는 23일 다시 한번 임시회를 열 예정이지만 실제 원구성에 이를 수 있을지는 여전히 불투명해 보입니다. hellotv뉴스 김진재입니다.